비 오는 냄새 난다. 그치, 레이나? 레이나, 비 오는 냄새 난다. 일로 와봐. 워터파크 갔네. 워터파크. 슝? 오이, 레인 너무 거칠잖아. 얌전하게 보내줘야지. 갑자기 비가 오고 천둥이 칩니다. 이게 뭐야? 역시 영국 날씨. 미쳤죠? 모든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사진 찍고 있어. 아저씨들 일하시는데 이놈의 새끼가 이. 그 와중에 하늘이 너무 예뻐. 친구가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룸메이트 동생이 친구를 마중 나갔고요. 저는 밥을 먹기 위해 쌀이 와서 쌀을 가지러 나갈 겁니다. 그리고 이 작은 생명체가 자꾸 시끄럽게 굴어서 얘를 데리고 나갈 거예요. 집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현관문이 있고 여기 이렇게 신발장. 영국은 신발장이 따로 없어서 신발이 이렇게 놔야 되고요. 내 동생 방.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 있고요. 여기는 보일러실인데 지금 캐리어를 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캐리어랑 잡다구니 넣어놨고 주방, 거실, 일로 가면 레인이랑 맨날 노는 공원. 비가 그쳤어요. 거실. 이것도 이렇게 다 열리고요. 여기는 발코니. 이렇게 발코니가 있습니다. 여기는 공사를 하고 있어요. 원래 없었는데 비가 오고 나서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 파스타만 해 먹어도.
그치. 파스타를 몇 번 해먹긴 했어. 오늘은 민지가 닭갈비 하는 날.
맛있겠다.
예.
줘, 줘. 공 줘. 던져줄게. 귀여워. 소리도 나는구나. <laughs> 냅다 발로 차네. 손이 완전 야무진데?
야무진 손끝 찍는 중이야.
어.
손 깨끗하게 씻었어.
아니, 그건 문제 없어. 어차피 익으면 괜찮아.
인정. 맞아, 맞아.
<laughs>
완전 야물딱져.
민지야, 어딜 가?
민지야, 내 옆에 있어야지.
내가 안 그래도 외롭다고 가지 말라 했거든.
맛있을 것 같아.
응, 맞아. 레모네이드 사.
짠.
약간 상상했던 것보다 양이 너무 많아서.
맞아. 알아. 우와. 술 제조 중.
야, 이거 좀 그런데? 너무 와일드한데?
오히려 좋아. 날것의 맛.
아무도 몰라.
나이트 아니야?
완전 girls night.
오케이. 하자. 하나, 둘, 셋. Cheers! 아, 너무 싫어.
하고 바로 손. 와, 민지야, 잘 먹을게.
잘 먹을게.
맛있다.
음.
마트 다녀오셨어요?
야, 민지야, 너무 맛있는데? 대박.
어, 민지 주력 상품 하나 더 생겼다.
닭갈비.
닭갈비 만들어 먹을 생각 못했어.
진짜? 야, 너무 맛있는데?
2차점 볶음밥.
아까 근데 어, 응, 여기.
아, 약간 여기서 보는 거.
우리 음악 듣자.
되게 넓은 기숙사 같아.
음악 틀어줘.
음악 음악 들어.
<laughs> 음악 틀어줘.
그래.
무슨 음악을 틀어.
신나는 곡.
왜? 뭔가 결론이 쓸모없다. 이게 너무 씁쓸해. 다 쓸모없다.
아, 쓸모없다.
다 부질없다.
어, 내 앞가림이나 잘.
인정?
아니, 난 진짜 이 언니를 만날 때마다 <laughs> 솔로가 되는 게 너무 웃겨.
맞네, 맞네. 맞네, 맞네.
그치? 사귀기 전에 만나가지고 사귀기 후 헤어지고 나서 만나.
어, 커플은 잘 안 만나.
그러네, 그러네.
어, 아니,
<laughs>
<laughs> 커플은 잘 안 만나.
이때쯤이면 얘 헤어졌겠다.
그럼 이제 민정아 볼까? 이러면 <laughs> 이때쯤이면
헤어진 것 같은데.
아, 얘 주기가 이 정도 되는 것 같다.
이때쯤이면 한번 볼까?
어, 헤어진 것 같은데. 민정아 한번 볼까?
<laughs> 놀러 갈게.
얘가 좀 여유로워 보이네? 헤어진 것 같다. 예. 레, 일로 와.
어, 맞네.
그러니까 가까운데. 우리 이제 없는데.
이제 없는데.
언니 이제 올 때 되면 우리 이제 다.
아, 그때 한번 놀러 와야지. 가게 안녕.
어디 가냐, 민지 안 보인다, 야?
민지
<laughs> 민지 모자이크 해줄게. 티셔츠 입고 있다고 숨기는 여성.
매니아 숨기는 여성.
나도 짐 정리 마저 다. 아!
냅다 냅다 가리는 여성.
아니, 근데 둘 다 왜 뒤로 가?
모르는 여성.
<laughs> 왜 뒤로 가?
어, 다들 다들 조심히.
지원스 한국도 조심히 가고. 어, 얘 가면 가자, 버스.
도착하면 연락해.
어,
바이. 나 안녕.
가자.
가자.
가자, 레이나.
가자.
레이나 거기 아니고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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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이나 누나 기다려야지. 저기 매니악 여성 오잖아.
그땐 말이야.
<laughs> 여기 가고 싶으시대. 덕팍 가고 싶으시대.
근데 여기 좀.
여기가 개공원이야. 알아?
아.
근데 미안한데 지금 못 들어가, 레이나.
에이나 잠겼어.
레이나.
이거 10시 되면 잠기거든?
레이나 지금 들어가면 우리 범죄자 돼. 나 내일 출국 못해.
<laughs> 아니 출근 오히려 빨리 할 수도 있어. 강제 송환 돼가지고.
강제 정화. 아, 인터폴에 잡혔으면 어떡해.
어. 아, 저기 사람 아니야? 진짜 리얼 찐?
어. 어, 씨.
어, 무서워. <laughs> 자전거지?
아무래도.
응. 할아버지인 줄 알았어.
본격.
갑니다.
본격. 으아. 으아.
근데 죽는 거 맞아? 어디 간다?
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애인 먹으면 안 되는데.
으아.
얘 여기 붙었고. 저 위에. 왜 이러는 거야?
응.
아니. 아니.
응? 음? 음? 음?
네. 더 자. 얼굴 좀 씻어야겠다. 완전 여름이 다 됐어요. 초록초록. 이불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졌어. 영국은 이렇게 방충망이 없어서 벌레가 진짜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어제도 헉, 저 위에도 벌레 있어 지금. 아, 에프킬라 빨리 사야겠다. 에프킬라를 그냥 아예 주문해야 될까 봐요. 아마존에서. 저 빨리 잡아야겠다. 헉, 기어다녀 미친. 오늘의 양식은 살몬 테리야끼 하나, 살몬 테리야끼 둘, 콜라, 그리고 젓가락,
우와.
포크, 그리고 이거는 커리. For my dinner, yes.
저요.
커리 돈까스.
오.
예, 여기 맛있어요. 짜라라란 딴. 네 거부터 열까?
슈비루라밥.
빠빠빠.
아니, 아니, 제발. 아니, 아, 아.
민지가 또 녹음본이 <laughs> 다이어트 레모네이드 사와가지고 밍밍해요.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너 내릴 거.
민지가 떠난다. 소감이 어떠세요? 어디 이민 가세요?
드디어 간다.
이민 가세요 혹시?
저 떠나요. <laughs> 저 네.
역으로 갈 거예요? 그럼 절로 가자.
오케이.
가자. 방송 얼마나 쓰는 거야? 가자. 한 폭의 그림 같아요, 우리.
우리 보는 거 이제 9월이야.
괜찮겠어?
바이바이.
본 척도 안 하네. 가자. 나 여기서 갈게. 들어가.
들어가.
가줄게. 가세요. 조심하시고 2달 후에 봐요. 공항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연락 한번 해. 따라간다. 잘 가. 가자래. 잘 가. 가자. 가자.
좋다. 레이나. 조심조심 넘어져. 밑에 보고 있어요. 새랑 사람들 지나가는 거.